하나, 예은아, 성은아, 예주야, 안녕. 오늘도 어, 부활해바라기랑 유치부고 선포해 보겠습니다. 암송 말씀 로마서 팔 장 육 절. 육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멘, 아멘, 아멘. 예수는 나의 주, 예수는 나의 주, 예수는 나의 주, 예수는 나의 주, 예수는 나의 주. 예수 보혈, 예수 보혈, 예수 보혈, 예수 보혈, 예수 보혈. 나는 나는 사명자, 나는 나는 사명자, 나는 나는 사명자. 예수님의 부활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성경 말씀이 아멘, 아멘, 아멘. 성경 말씀이 yes, yes, yes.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 아멘. 어제도 부활, 오늘도 부활, 내일도 부활. 전능자가 이 땅에 오셨다 가셨다 확실한 증거를 주셨다. 부활, 부활, 부활. 마땅합니다. 일. 형제를 위하여 죽는 것이 마땅합니다. 이. 죄와 싸우는 것이 마땅합니다. 삼. 핍박과 미움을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사. 전도와 양육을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오. 재림을 사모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심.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존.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이십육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심. 로마서 십사 장 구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아멘, 아멘, 아멘. 어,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옛사람의 죽음. 로마서 육 장 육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로마서 오 장 팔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 예수님과 한 생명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화 골로새서 이 장 삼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 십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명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 유나, 성은아, 예주야. 예수는 나의 주. 아멘. 우리 예수님의 생각만 따라가자. 오늘도 잘 자고 예수님의 부활로 덮어달라고 선생님 기도할게요. 안녕.